세계 최대 기업 비트코인 보유사 MicroStrategy가 처음으로 매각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급락으로 mNAV 지표가 1 아래로 떨어지며 회사의 자산 대비 시가총액이 역전됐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유동성 압박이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MicroStrategy는 우선주 배당과 전환사채 이자 지급 의무가 있어 현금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비트코인 매각을 최후 수단으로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실제 매도가 나온다면 시장엔 충격파가 예상됩니다. 대량 비트코인 공급은 가격 추가 하락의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일러와 경영진은 여전히 BTC 장기 강세를 믿고 있고 지금 매각은 마지막 수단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리스크 관리, 분산 투자, 현금 비중 점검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단일 자산, 단일 기업 의존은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시장이 안정되고 수요가 돌아온다면 반등 여지가 있지만 그 전까지는 심리적 불확실성이 커 보입니다. 시장 움직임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합니다.